자, 수원 행렬 문제입니다. 어, 이 차 정사각 행렬 A에 대해서 두 개의 관계식을 줬어요. 그때 A의 모든 성분의 합 구해내라는 게 문제 목표입니다. 얘는 어떤 식으로 가시냐면 A의 뭐뭐뭐뭐가 자, 뭐뭐뭐뭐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두세요. 그 다음 일, 삼이 이거니까 여기다가 일, 삼 써넣었을 때 이 자리에 마이너스 일과 이가 오면 되겠죠. 자, 이 마이너스 일이 오 마이너스 삼이니까 이게 이 마이너스 일, 오 마이너스 삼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될 겁니다. 이 다음 우린 A를 궁금해하고 있으니까 너의 역행렬을 오른쪽 방향에다 곱하는 거야. 그래서 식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실 수가 있죠. 이렇게. 그럼 직접 산수해보자. 마이너스 일, 오, 이, 마이너스 삼에 너의 역행렬은 이렇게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분의 일에 그 다음 자리 바꾸고 부호 바꿔서 이라고 표현 가능하고요. 이건 우리가 이제 식 좀 이쁘게 만들어서 칠분의 일 빼기 여기 안쪽에다 다 곱하셔서 이렇게 써내실 수 있어요. 네, 직접 산수해 보시면요. 칠분의 일에 이렇게 곱해서 음, 십사. 그 다음은 마이너스 칠. 자, 요 다음에 이 마이너스 구니까 마이너스 칠 되겠네요. 자, 요 다음에 사 플러스 삼이니까 칠이라고 표현하면 되겠다. 자, 칠분의 일 전부 다 분배하시면요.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일, 이 되겠죠. 이것들 모든 성분의 합 구해내라는 거예요. 정답은 어, 일이 되겠네요. 일 번. 끝.